오늘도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삼 대째예요. 우리 럭키가 삼 대.
뼈대 있는 가문의 특급 경비견 럭키. 언제나 레이더 활동 중이죠. 한여름의 숲속 농장.
뭔 소리야 저거? 뭐 있나?
농장을 위협하는 불청객은 절대 용납 불가합니다. 위험 요소를 발견했다 하면 절대 놓치지 않는 근성. 농장 지킴이 아무나 하나요?
대박이도 오네 또. 대박이 샘나서. 넌 뭐했니 너?
요 녀석은 애교가 필살기인 대박이.
귀염을 또 떨더라고. 처음 보는 개가. <laughs> 그냥
어느 날 굴러들어온 족보 없는 개죠.
럭키야, 대박이 일로 와.
한여름 드넓은 농장을 지키는 견공들의 좌충우돌 뜨거운 이야기. 지금부터 펼쳐집니다. 녹음이 한껏 짙어진 한여름의 산자락. 숲속 아늑하게 자리한 평화로운 농장의 아침입니다.
럭키! 어, 럭키 일로 와.
기다렸다는 듯 냉큼 나타난 요 녀석.
어저께 멧돼지 좀 쫓아다녔냐? 멧돼지 쫓았어?
살살 귀 긁어주는 걸 제일 좋아하는 든든한 농장 지킴이 럭키입니다.
시원해? 럭키야. 아유, 너도 왔어? 아유, 대박아.
이 녀석은 럭키가 있는 곳이면 어디든 양념처럼 따라붙는 럭키의 허당 조수 대박입니다.
너 어디 다닌 거니? 뭐 귀여워. 어.
농장 순찰로 시작하는 하루.
럭키야!
호출과 동시에 전력 질주. 눈 깜짝할 새 럭키 대기 완료입니다.
어우, 럭키도 왔어? 어우. 어, 아빠 저 밑에 잡으라.
명령 떨어지기가 무섭게 잽싸게 출동. 농장엔 산짐승들이 곧잘 출몰한다는데 이미 멧돼지 검거 실적이 있는 럭키. 흔적을 찾기 위해 예리한 후각을 앞세워 탐색전에 돌입합니다.
이제 구석구석 저 살피는 거죠. 항상 앞에 가지. 이제 내려올 때 내 뒤에 와도 앞 산에 올라갈 때는 먼저 앞에 가지. 제 대박이야 둘이.
왜요?
걔가 이제 먼저 자기가 냄새 맡아가면서 그 뭐가 있나 보는 거야.
다음 코스는 고추밭 순찰. 산짐승들의 주요 표적이 되곤 하는 장소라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항상 저렇게 고랑마다 팅팅해서 다 순찰을 해.
간밤에 고추밭에 피해는 없는지 살펴보는 중인데
저기 다 고라니 저, 저, 저건 거야. 뚫어놓은 거야. 여기 고라니 발자국이야. 여기.
고라니 발자국.
어, 어, 요거.
고랑마다 발자국은 물론 배설물까지 흔적을 남겨놓았습니다.
이 이게, 이게 고라니가, 이게 고라니가 이게 콩 다 뜯어먹은 거야, 이게. 이렇게 있는 걸 이거 다 뜯어먹은 거야.
럭키의 빈틈없는 레이더망을 뚫고 어젯밤 몰래 침입한 거죠.
럭키가 여기 뭐가 오면은 계속 뒤에서 그냥 아주 악을 쓰고 짖는다고 밤새도.
그게 이제 그럼 이제 또 이게 또 도망가지.
예상치 못한 피해가 있긴 했지만 그래도 럭키의 철통 경호가 있어 이 정도에 그친 겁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한가롭게 풀을 뜯고 노는 대박이.
자,
그런데 갑자기 몸을 푸는가 싶더니 고추밭으로 뒤늦게 돌진. 아니, 상황 다 끝났는데 웬 뒷북 순찰인 거니?
아유, 대박이 뭐했어?
생색만 내는 거죠.
너 어디 얘기 되긴 거니? 자,
필수 임무인 아침 농장 순찰을 마치고 잠시 휴식 시간이 지난 뒤 또다시 대기 중인 럭키.
럭키야, 엄마 매실 따러 갈 거야. 가자, 럭키, 얼른 와. 얼른 와. 가자.
지금부터는 밀착 경호 업무 시작입니다. 역시나 대박이도 따라붙네요.
어머, 다 떨어졌네, 이거 봐. 어머, 아까워. 가물어갖고 다 말라, 말라갖고 이게. 이거 너무 안 좋다. 럭키야, 매실이 다 떨어졌네.
올해 매실 농사는 흉작입니다. 벌써 딱 자세 잡고 주변 경계에 들어간 럭키. 매실을 줍는 동안 우거진 잡풀 속에서 어떤 위험 요소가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이죠.
이런 게 필요해요. 아, 냄새 좋다.
먹을 것에만 주로 반응하는 대박이.
대박이가 왔어? 응. 냄새 맡아봐. 냄새 좋지? 샘나서 오는가 봐, 우리 럭키. 럭키야, 너도 냄새 맡아봐. 냄새 좋지? 이런 것 좀 물어와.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두 녀석의 호비 속에 양동이가 제법 채워져 갑니다. 비탈에 떨어져 있는 매실들을 줍는 중인데
럭키 왜?
일 차 경고 신호를 보내놓고 우거진 수풀 쪽으로 향하는 럭키. 이유 없이 짖는 법이 결코 없는 녀석이라니 분명 무언가를 보긴 본 모양인데 역시나 뱀입니다.
이렇게 그거 왜 그래?
땅바닥 보고 짖고. 럭키, 어, 왜 그래, 럭키야? 뭐 있어? 어? 어딨어? 일로 와봐.
어디 있어? 일로.
어딨어? 뭐, 뭐 있어, 럭키?
어이, 뭐 있어?
어머, 어머, 배 진짜 뱀 있다, 또.
어이, 대박. 어,
너 이거 보고 짖었어?
조심스레 다가가 보니 누룩뱀 한 마리가 몸을 숨기고 있습니다.
아, 어머, 어머, 어머.
다행히 독은 없지만 목표물에 몸을 죄어서 공격하는 녀석이죠.
걔가 그래서 땅바닥 보고 짖고 있었구나. 어머머머, 무서워라. 어머머머. 럭키야, 일로 와, 물려.
독사가 아니라 치명적이진 않지만 그래도 럭키 아니었으면 물릴 뻔했습니다.
어머, 얘는, 얘가 땅바닥 보고 짖으면 영락없다니까. 어머, 세상에. 조심하세요. 어이구, 무서워.
일로 와. 저리 가서 살아.
우리가 럭키 한 건 했네.
아이고, 우리 럭키가 잘했어. 아주 아주 잘했어. 어휴, 착해, 어휴, 착해. 아주 위험해서 지켜준다니까. 나 쟤 때문에 몇 번이나 뱀 저기 물릴 거 못 물린 거 같아. 바로 옆에 있어도 난 못 보는데 쟤 땅바닥 보고 짖으면 영락없이 뱀이야. 어휴,
어서 봤어, 럭키.
우쭈쭈 폭풍 칭찬을 아낌없이 퍼붓는 중인데 또 한 박자 늦게 나타난 대박이.
어디서 보고 계속 짖고 있거든. 앉아, 이렇게 앉아. 대박이 샘나서.
<laughs> 대박이 너는 뭐하고 댕기니, 대박이.
어휴, 대박이도 왔어? 넌 뭐했니 너? 낮잠만 잤지 너. 그늘에서.
촐랑쟁이야, 촐랑. 어.
아유.
대박이는 타박받는 게 일상이고 럭키는 칭찬받는 게 일상이라죠.
럭키가 제일 잘했어. 럭키가 제일 잘했어. 엄마 이따 맛있는 거 줄게.
럭키를 잔뜩 샘내는가 싶더니 요 녀석? 이번에도 또 뒷북 수색에 나섭니다.
글로 안 갔어 임마. 저길로 가서 갔어.
잠깐 뱀을 찾는 척 하더니 면피용 수색을 금세 끝내고 능청맞게 앞장섭니다. 반면 럭키는 끝까지 경계를 풀지 않고 있네요.
갔어 이제 갔어. 얼른 와. 가자 집에. 그래 얼른 와.
아주 쫓아버리고 올라려나 보다, 아주 대박이가.
가자.
어느새 시원한 명당 자리를 찾아 휴식을 취하는 대박이.
대박. 저 새끼 또 가서 또 자는 거 봐 저거. 저 아주 그냥 기회만 기회주의자야 저거 아주. 어? 잠만 자고 먹을 거 있으면 나오고.
너 설마 벌써 잠든 거니, 대박아?
쟤는 이게 천방지축이야. <laughs> 어머, 저 뱀이 있던지 말던지. 그러니까 럭키가 여기 농장 커버를 다 해, 제가.
워낙 하루를 일찍 시작하니 농장은 여전히 아침입니다. 빈 그릇을 들고 어딘가로 향하는 안주인 정인 씨. 럭키도 주변을 살피며 따라갑니다. 도착한 곳은 장독대.
오래 담근 거 이제 잘 익고 있네.
구대째 조안리 토박이인 박씨네로 시집온 뒤 시어머니 손맛을 전수받아 해마다 된장이며 고추장을 직접 담가 먹는답니다.
럭키 왔어?
된장 냄새를 맡고 다가오는 럭키.
알겠다. 응.
서당계 삼 년의 풍어릎듯 장 담그는 집 럭키는 된장 맛을 좀 알죠.
응. 맛있어? 쟤는 원래부터 어렸을 때부터 먹어버릇해서 콩만 끓이면은 콩 삶는 냄새 나면 와요. 달라고. 그럼 내가 조금씩 주면은 지도 조금 또 먹고 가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길들여진 것 같아, 지도. 그 입맛에.
이제야 아침 식사를 준비합니다.
배고파, 얼른 밥 좀 줘. 아유.
오늘 아침 밥상엔 텃밭에서 방금 따온 오이로 만든 시원한 오이 냉국, 그리고 구수한 청국장 찌개입니다. 녀석들도 출출하겠죠? 아침부터 농장을 누비느라 지쳤을 녀석들 밥부터 챙기는데요. 가득 퍼담은 밥에 농장에 닭이 낳은 신선한 날달걀, 그리고 청국장까지 넣어 쓱쓱 비벼 만든 럭키와 대박이의 특급 자연 건강식입니다.
장하고 계란하고 섞어서. 럭키야! 대박아, 밥 먹어라.
그런데 조금 짭짤할 텐데 녀석들 먹기에 괜찮을까요?
대박이다. 어, 얼른 먹어. 저염이에요.
아, 저염으로 만든 거예요?
네, 아주 아주 싱거워. 괜찮아요. 청국장 자체를 좀 싱겁게 하거든. 저염으로. 맛있지, 대박아? 먹어. 먹어, 먹어.
먹는 데는 대박이가 늘 앞섭니다.
럭키야! 밥 먹어!
이 시간에도 막간을 이용해 들깨밭을 살피고 있던 럭키. 끝까지 제 할 일을 다 하고 뒤늦게 밥을 먹습니다. 이렇게 밥값 톡톡히 하니 총애를 받을 수밖에요.
아유, 맛있다.
많이 드세요.
녀석들 먹인 다음 부부는 수저를 듭니다.
어, 고맙습니다.
그 어느 계절보다 신선하고 풍성한 농장의 여름 밥상. 청국장찌개는 사시사철 밥상의 활용점정이죠.
이 고라니하고 멧돼지가 내려왔었나 봐. 대형 어디서 짖는지.
막 쫓아다니지. 그러면은 꼭 뭐 내려온 거야.
멧돼지가 내려오면 아주 그냥 멧돼지가 악을 쓰고 짖는다니까.
어.
그 산짐승들 뭐 내려오려면은 아주 쟤는 용납을 안 해.
오늘도 럭키의 활약이 밥상머리 대화의 중심입니다. 아침 식사를 끝내고 새끼 강아지들과 시간을 보내는 럭키. 사실 럭키는 생후 이 개월 젖먹이들을 둔 엄마랍니다. 그러다 보니 마음 편히 쉴 시간도 없습니다. 팔자 좋은 대박이는 또 늘어지게 휴식입니다. 귀염둥이들을 위해 특별 후식을 준비해온 호선 씨.
얘들도 목이 말린가 본데.
농장에서 키운 수박입니다.
아우, 잘 먹네. 시원하냐 속이.
벌써 입맛이 고급으로 길들여진 복 많은 녀석들입니다.
얼마나 이뻐. <laughs> 이렇게 빼 닮았지.
네 마리 중 유일한 럭키 붕어빵 달입니다.
어휴, 어휴.
그날 오후 농장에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럭키도 꼬리 흔들며 달려가는데요.
아이고, 오래간만이네. 일로 와봐. 야,
안주인 정인 씨의 서울 사는 친구들입니다. 새끼 때부터 봐와서 다들 럭키 럭키 하며 예뻐하는 건 물론 언제나 럭키 선물도 잊지 않는답니다.
먹어봐. 자, 먹어봐.
개들에게 최고의 간식이죠.
가.
개껌을 사왔습니다.
어이, 바쁜데 어떻게 오셨어?
럭키 보러 왔어요.
아, 그랬어? 지금 시간도 늦은데.
럭키 안 먹어?
대박아, 대박 여기. 여기. 어, 도망갔어.
대박이 몫도 챙겨왔네요. 뜻밖의 횡재에 대박이 신났습니다.
대박아, 맛있냐? 야, 이제, 이제 불러도 대답도 안 하네, 저 먹느냐고.
원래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린 자잖아요.
야, 이거 이거.
아니면 여기서 오.
식탐 많고 개걸스런 대박이와는 달리 몸가짐도 언제나 점잖은 럭키입니다.
또 줄까? 여기는 오는 손님들마다 얘 모르면은 다 알아요. 다 얘만 이뻐하잖아요. 인기 짱이에요, 짱. 그치?
좋아갖고 되게 좋아한다.
럭키랑 한바탕 감격의 상봉식을 마치고 난 뒤 그제야 정인 씨를 만나러 갑니다.
맛있지?
도시 생활에 지친 친구들에게 이 농장은 최고의 모임 장소인데요.
안 먹을 건 안 사오고 애들만 줄 것만 사갖고 왔냐 니네는.
너는 챙겨와야지, 정인이 아빠잖아.
자식이 더 중요하잖아 너한테.
럭키 때문에 정인 씨는 친구들에게 순번이 밀린 지 오래입니다. 문턱을 넘어서기 무섭게 커다란 소쿠리부터 들려주는데 이 집에선 손님 대접이 따로 없습니다.
얘는 나 쌀. 넌 움직여야지 살 빠져.
저녁 창거리용 채소를 따오는 일은 오히려 손님들이 기꺼이 자청하는 일이죠. 높은 데서 망을 보던 럭키. 호출하니 또 즉시 달려갑니다.
럭키 왔어.
이럴 땐 마냥 순둥이 귀염둥이 같지만
가자, 가자.
손님들이 숲을 우거진 밭으로 들어간 순간 특급 경비견 아니랄까 봐 두 눈 번뜩이며 또다시 경계태세에 돌입합니다. 럭키가 잔뜩 긴장하며 지켜주고 있는 걸 아는지 모르는지 도시 안악들 마냥 신나셨네요.
야, 여기는 이런 거 즉석에서 따먹고 하니까 얼마나 좋냐. 완전 웰빙이지?
파릇파릇 싱싱한 무공해 채소들.
진짜.
이렇게 잘 자란 건 산짐승의 습격을 막아낸 럭키의 공이 크겠죠.
고기 던져줄게.
가자.
빨리 와.
가자, 럭키야.
이제야 럭키도 마음 놓고 현장 철수. 이제 저녁 준비가 한창입니다. 친구들 모이는 날이면 메뉴는 별 이유 없이 삼겹살, 묵은 김장김치에 쌈채소까지 준비 완료입니다.
대박아, 이제 그만 먹어, 너 이제. 오늘 일도 안 하고 이 새끼 이게 다 먹냐, 이, 이, 이. 너 이게 내일 먹었지? 그만 먹었지?
녀석, 개껌을 종일 붙들고 있었네요.
응. 음.
이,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먹어.
먹는 촉은 금메달감인 대박이. 떨어진 고기 한 점 냉큼 접수합니다.
럭키야! 럭키 어디 갔니? 대박이는 대기하고 있는데.
고기 얻어먹을 기대감에 대박이는 한껏 들떠 있는데 럭키는 묵묵히 철통 경비 중. 농장에 어둠이 내리면 럭키는 본능적으로 온 신경을 곤두세우고 주변 경계에 들어갑니다. 오늘은 손님들까지 있어 책임이 더 막중하다는 걸 느끼는 걸까요? 그 사이 고기는 노릇노릇 다 구워지고
청국장이 왔어요.
드디어 만찬을 즐기며 회포를 풀 시간인데
얘는 왜 여기 와서 앉아있어?
대기 중.
얘는 하여튼 럭키는 여기 절대 안 오는데.
하나 떨어질래나 하고.
대박아, 너 누가 여기 오라 그랬니? 밥 먹는데?
핀잔에 일순 멈칫하는 대박이.
일로 와. 아, 나만 먹으니까 미안하다. 일로 와.
듣던 중 반가운 소리. 대박이 타박받으며 버틴 보람이 있네요.
다 빨아먹어.
얘는 오지도 않아.
뜨고 와서.
음, 그래, 이 맛이야. 음.
아이고, 고기 굽느라고 고생이 많았습니다.
아, 네.
자연과 벗삼은 정인 씨 내외의 시골 생활이 도시 친구들에겐 그저 부러움의 대상. 그래서 짬날 때마다 이런 모임을 갖곤 합니다.
봤어?
장.
고마워요.
우리 청국장이 너무 맛있어요.
응. 응.
김치 먹어봐, 김치. 내가 럭키가 오면 럭키 조금 주고 싶은데 이 럭키가 안 온다.
여기 안 들어와. 와도 저기서 쳐다보고 그냥 간다니까. 거기 서 있어. 그냥 침 흘리고.
얘는 안 해.
<laughs>
먹는 건 전혀 안 와. 응.
어, 그런 게
원래 그래 걔는.
응.
어딨냐.
얘는 천방지축이야 그냥.
애교, 애교는 되게 많아.
웃음, 웃음 천사.
하도 애교를 떠니까 우리 신랑이 미워할래야 미워할 수가 없대 얘는.
아주나 쟤 보면 웃어.
<laughs>
어머.
그게 대박이 나름의 생존 방식이죠. 고기 냄새에도 아랑곳 없이 보초를 서는 럭키.
럭키야, 고기 줄게, 고기. 야, 너 어디 갔었어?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꿀떡꿀떡 삼키지 말고. 야,
얼굴에 뭐.
그래도 배가 고프긴 했나 봅니다.
씹지도 않는 거. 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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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다. 여기도 있다. 핥아, 핥아, 핥아. <laughs>
농장의 밤. 특히 자정 넘어 새벽 세 시까지는 산짐승들이 주로 출몰하는 시간입니다. 한여름의 농장은 위험한 것도 지킬 것도 많죠.
가봐. 이렇게 일로 와.
럭키를 앞세워 오늘 밤도 야간 순찰을 나서는데
일로 와. 어.
득달같이 달려온 대박이! 꼴에 조수랍시고 순찰에 합류한 거죠.
쟤들이 혼자 이게 몇 배를 였기 때문에.
짐승이 나타나면은 벌써 거의 쏜살같이 쫓아가.
뭐 봤어?
예민한 럭키, 무언가 감지한 모양입니다.
그 밑에가 여기 많이 내려오지. 저 산에서. 럭키 뭐 발견했냐?
럭키의 시선 그 끝에 어둠 속 번뜩이는 무언가가 포착됩니다. 예사롭지 않은 느낌. 럭키가 발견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럭키! 럭키 뭐 봤나? 럭키야! 럭키! 뭐 쫓아갔나 봐. 이때 저기 싸우다가 죽는 줄 알았어, 쟤. 이게 빨개졌지?
이거
심하게.
헐, 대박.
어휴, 저, 저,
너는 강아지한테도 질투를 하냐? 노숙자개냐 너 노숙자개. 대박아, 대박이가 더 이뻐. 럭키보다. 아유 이뻐.
우리 집 귀염둥이. 애교 덩어리.